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탄 괴담, 기숙사의 규칙. 기숙사에 입실하고 오티 자료집을 뒤적이다 기숙사 규칙이라고 쓰인 종이가 떨어졌다. 땡땡대학교 기숙사 땡땡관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기재된 규칙은 생활의 필수적인 내용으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기숙사 사생회장이나 기숙사장에게 언제든지 문의하십시오. 다만 아래 규칙은 절대적인 것이며 어떤 경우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내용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덧붙여 아래 규칙의 대외 유출을 엄금하며 유출이 되더라도 기숙사 및 학교에서는 규칙의 존재를 완전히 부인할 수 있음을 안내드립니다. 이 내용은 학교 총무부 결재를 받지 않은 내용이지만 학생 여러분의 생활에 필수적이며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반드시 따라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새벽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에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대답하지 마십시오. 설령 여러분의 룸메이트가 키를 잃어버려서 들여보내달라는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무시하십시오. 이 시간 동안은 사생회의 불침번이 순찰을 돌지 않습니다. 학기 중 사생회에서 규칙이 준수되고 있는지 불시 점검에 들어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해 사생회원의 목소리가 들리더라도 무시하십시오. 두 번째, 일 번 규칙에 이어 밤중에 깼을 경우 핸드폰 배터리가 떨어졌거나 방에 시계가 없어 정확한 시간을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오 분 정도 대기하십시오. 이 오 분이 확실히 지난 뒤 휴대폰을 찾거나 컴퓨터를 켜십시오. 세 번째, 기숙사 로비에 본인 이름이 릴리스라고 주장하는 매력적인 여성이 있을 경우 무시하십시오. 어떤 경우에도 이 여성을 방에 초대해선 안 됩니다. 상기 여성을 발견할 시 즉시 사생회장에게 알리십시오. 네 번째, 에이엠엠지라는 동아리는 교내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동아리 회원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발견할 경우 즉시 사생회장에게 알리십시오. 그리고 라틴어는 우리 학교의 필수 교양 과목이며 나아가 사회인의 필수 교양임을 숙지하십시오. 다섯 번째, 육십육 호실과 십삼 호실은 공실이며 항상 잠겨 있습니다. 혹시 이 방문의 문이 열려 있거나 거주자가 발견될 경우 즉시 사생회장에게 알리십시오.
여섯 번째, 통금 시간 이후 모든 외부의 문은 잠깁니다. 이 경우 창문 등을 통한 무단 출입을 일절 금합니다. 꼭 출입해야 할 경우 방 안에 내가 알고 있는 학생이 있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한 뒤 출입하십시오. 외부에서 봤을 때 전혀 다른 층, 다른 장소로 보일지 몰라도 육십육 호실이나 십삼 호실에 들어간 경우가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누군가 기숙사 밖에 서 있을 경우 개인의 판단에 따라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단, 절대로 이들을 구두로 기숙사 안으로 초대해서는 안 됩니다. 문을 열어줬는데도 들어오려 하지 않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들어오세요 등의 말을 유도할 경우 즉시 문을 닫고 사생회장에게 알리십시오. 여덟 번째, 기숙사 방을 비웠다가 돌아온 경우 작은 물품이 흐트러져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매우 흔히 벌어지는 일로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이 경우는 사생회장에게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아홉 번째, 밤에 들려오는 비명소리나 울음소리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위의 규칙을 모두 준수했을 경우 무시하시면 됩니다. 열 번째, 기숙사 내 분신사바, 교령회, 위자보드 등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가장 최근에 상술한 행위를 한 사람의 유해를 아직 수습하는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열한 번째, 약물 및 주류 반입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저희 땡땡과는 일 학년 전용 건물로 음주 및 약물 투여가 불가능한 학생도 있으며 판단력을 상실할 경우 규칙을 깨기 쉬워집니다. 본인은 잘 모르더라도 이 사실을 알아챌 존재가 매우 많음을 안내드립니다. 열두 번째, 이 지역에서는 늑대가 서식하지 않으며 일반적인 늑대는 여러분이 목격한 크기만큼 크지도 않을 뿐더러 두 발로 걷지 않음을 안내드립니다. 소방서 및 경찰서에 알릴 경우 장난전화로 의심할 가능성이 있으며 저희 기숙사에 벌금을 물릴 가능성도 있는 바 늑대를 목격할 경우 사생회장에게 알리십시오. 이후 사생회장이 적절한 단체를 찾아 처리할 것입니다.
열세 번째, 기숙사 내 파티에 초대되었는데 청일점이 된 경우 가능한 사람들의 눈을 피해 빠르게 그 자리를 벗어나십시오. 혹시 여성들이 바커스의 여신도라는 여성단체 소속이라는 이야기를 나눌 경우 반드시 도망치십시오. 해당 여성단체는 교내 인가를 받은 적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열네 번째, 인근에서 그늘진 사람을 목격할 경우 무시하시길 바라며 무시할 수 없을 경우 무시하는 흉내라도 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축적된 자료에 따르면 이들은 오랜 시간 깊은 관심을 갖고 교류한 경우에 유해한 영향을 끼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무시할 경우에는 대개 무해함으로 가급적 무시하십시오. 열다섯 번째, 저희 기숙사에는 지하 이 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혹시 엘리베이터가 지하 이 층에서 멈출 경우 침착하게 문을 닫고 올라가십시오. 문이 닫히지 않을 경우 절대 엘리베이터를 나가지 마시고 비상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십시오. 지하 이 층의 존재들은 구두로 초대받지 않은 경우 엘리베이터에 탈 수 없습니다. 열여섯 번째, 룸메이트가 이십사 시간 이상 종적을 감춘 경우 즉시 사생회에 알리십시오. 집에 내려갔다 온다는 메모를 발견하더라도 알리십시오. 정확한 확인은 사생회에서 진행됩니다. 열일곱 번째, 오후 여섯 시 이후 지하 일 층 학생 휴게실에서 공포영화를 보지 마십시오. 학생 이외의 존재가 영화를 관람하는 경우가 목격되었습니다. 열여덟 번째, 기숙사 내에서 데자뷰를 느끼거나 같은 학생이 연달아 두 번 이상 지나쳐간 경우 즉시 사생회에 알리십시오. 열아홉 번째, 심야에 흰 로브를 걸치고 횃불 및 피가 묻은 단검을 든 사람이 배회하며 어느 단체의 입단 의식을 치르고 있다고 말할 경우 본인의 방으로 돌아가 문을 잠그십시오. 이외의 대응은 사 번 규칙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그리스어 역시 사회인의 기본 소양임을 안내드립니다. 스무 번째, 교내 자경단의 가치 판단의 영순위는 학교의 위신을 챙기는 것이며 사생 여러분의 안전은 절대적으로 우선순위에 뒤처집니다. 즉, 기숙사 안의 사건 관련하여 교내 자경단의 상담을 신청하더라도 본교의 위상을 떨어뜨릴 수 있는 것으로 판단한다면 묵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상술한 내용을 숙지하시길 바라며 기숙사 관련하여 고충이 있다면 기숙사 내 상주 스텝 및 사생회에 알리십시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규칙은 수시로 업데이트될 수 있습니다.